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드림 윤춘모입니다. 오늘은 사회복지사 2급 국가시험 도입 이래서 반대합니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현행 사회복지사업법은 사회복지사의 등급을 1급과 2급으로 구분하고 1급 자격을 받으려는 사람은 국가시험에 합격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반면 사회복지사 2급은 1급처럼 시험이 아닌 정해진 사회복지 관련 교과목을 이수할 경우 자격 취득이 가능한 이른바 과목 이수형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2023년 5월 현재 과목 이수형의 사회복지사 2급 자격제도를 1급처럼 시험제도를 도입하고자 하는 법안이 국회에서 발의되었습니다. 법안 발의는 전공과 관계없이 관련 과목 이수만으로 자격이 부여되는 현재의 사회복지사 2급 자격제도로 인하여 2급 사회복지사의 공급 과잉이 발생하였으며 그 결과 국가 자격으로서의 사회복지사의 위상을 하락시켰을 뿐만 아니라 전문성 하락 및 사후관리 부실에 문제가 있다는 판단에 따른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대해 한국사회복지사협회는 입장문을 내고 사회복지사 2급 자격시험을 찬성한다는 입장인 반면에 한국전문대학 사회복지교육협의회는 입장문을 내고 사회복지사 2급 자격시험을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오늘은 사회복지사 2급 자격시험을 반대하는 한국전문대학 사회복지교육협의회의 입장을 중심으로 반대하는 이유와 부작용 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전문대학 사회복지교육협의회에서는 사회복지사 2급 자격시험 제도 도입의 대표적인 부작용을 설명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청년 실업률 증가입니다. 한 해 시험 예상 응시 인원이 8 내지 9만 명 정도로 추산되며 공급과잉 해소를 위해서는 합격률을 최소한 50% 이하로 두어야 하므로 4 내지 5만 명 정도의 불합격자가 필연적으로 발생됩니다. 그러나 사회복지직은 자격증이 없을 경우 취업이 불가능하므로 시험에 합격할 때까지 실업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두 번째, 지방과 노인, 장애인 돌봄 사업 등 직접 케어 분야의 구인난 악화입니다. 지방 소재의 상대적으로 전문성이 약한 돌봄 시설의 경우 지금도 구인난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만약 자격시험이 도입되어 공급이 줄어든다면 상황은 더욱 악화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세 번째, 향후 청년층 노동인력 감소로 인한 수요 불균형 악화입니다.
2040년까지 복지 분야 20세에서 34세 청년층 예상 인력 감소가 6만 1,104명인 반면 35세 이상의 중장년층 노동인력은 증가가 예상이 됩니다. 이러한 불균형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35세 이상의 중장년층을 활용하기 위한 방안을 적극적으로 모색해야 합니다. 만약 시험제도를 도입한다면 불합격자의 대다수는 중장년층이 될 가능성이 높으며 이는 청년 노동력 부족을 상쇄하기 위한 기회를 스스로 차버리는 격이 될 것임을 들어 자격시험에 대한 우려와 반대 입장을 표했습니다. 한국전문대학 사회복지교육협의회의 입장에서의 판단은 2급 자격시험 제도 도입의 목적은 공급과잉의 축소와 전문성 강화이지만 도입할 경우 예상되는 유일한 효과는 미미한 수준의 공급 축소인 반면 부작용이 심각하여 법안 발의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런 입장에서 첫 번째, 공급 증가로 인한 부작용은 없는 반면에 축소할 경우 문제 발생 가능성은 높다는 것입니다. 정부의 정책과 재정의 영향 아래 놓여있는 사회복지사의 처우나 위상은 수요 공급 원리에 따라 공급이 축소될 경우 가치가 올라가는 재화와는 다르며 경제 논리가 아닌 국가 정책 차원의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급이 증가한다고 해도 사회 경제적 부작용은 없습니다. 오히려 향후 청년 노동력 감소에 따른 사회복지 인력의 부족을 고려한다면 공급 축소가 문제를 발생시킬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자격시험제도 도입으로 공급이 축소되어 사회복지사의 공급이 원활하지 않을 경우 사회복지사의 가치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정부는 일본의 사례처럼 사회복지사로 제한된 사회복지직 취업 조건을 해제하여 문제를 해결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본은 이런 현상을 이미 겪고 있으며 현재 자격증 없이도 사회복지시설에 취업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두 번째, 전문성의 강화는 자격시험이 아닌 제도적 보완으로만 해결 가능한 문제입니다. 전문성 강화는 개인의 사회복지 마인드, 현장에서의 실천 경험, 실천 경험을 체계화할 수 있는 연수교육이 체계적으로 결합되어야 가능합니다. 자격시험의 경우 응시인원이 많은 만큼 시험 문항이 사지선다형이 될 수밖에 없어 기초전공 이론의 숙지 정도만 평가 가능하기 때문에 전문성 강화는 자격시험으로는 절대로 가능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자격시험 도입은 시급한 문제도 아니며 설령 도입한다고 해도 사회복지 교육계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하여 사전 검토가 매우 정교하게 고려되어야 합니다. 현재 사회복지계의 가장 시급한 현안은 첫째, 청년층 감소에 따른 향후 노동력 불균형 문제이며, 두 번째, 사회복지 전문성과 서비스 질 개선을 위한 사회복지사 처우 및 근무 조건 개선입니다. 세 번째, 시대에 뒤떨어진 교육과정의 현장 중심으로서의 개편 등이며 시험제도 도입은 상대적으로 시급한 현황이 아닙니다. 네 번째, 많은 부작용이 예상됨에도 불구하고 사회복지사협회가 법안 발의를 통해 시험제도 도입을 서두르는 목적이 의심스럽습니다. 지난 8월 29일 국회의사당 제1세미나실에서 열린 2급 국가시험 도입 관련 자격제도 개편 토론회에서 전문대학 측은 발제 발표를 통해 자격시험 제도 도입에 따른 문제점과 부작용 등에 대한 논리를 팩트에 근거하여 전개하였습니다. 자격시험 도입을 주장한 한국사회복지사협회 측에서는 토론회 당시에는 전문대학 측의 논리에 어떠한 반론도 제기하지 못하였습니다. 공급과잉의 주범인 현행 과목 이수형 자격제도를 본래의 학과 중심의 전공제로 전환하는 문제는 외면한 채 시험 도입에 따른 효과 분석 및 부작용 등에 대한 검토조차 없이 시험 도입을 강행하겠다는 것은 심히 우려스러우며 법안 도입의 실제 목적을 의심케 합니다. 자격시험 제도 도입은 사회복지 교육 전반에 미치는 영향이 크고 8 내지 9만 명의 응시자들이 동시에 시험을 치르는 사회적, 경제적 비용이 막대하므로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시험 도입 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전문대학 입장에서의 제시안입니다. 자격시험 제도가 의미를 가지기 위해서는 위에서 언급한 부작용뿐만 아니라 교육과정을 현장에 맞게 개편하는 등 제반 여건들을 자격시험에 맞게 재조정되어야 하며, 이는 관련 전문가들의 면밀한 사전 분석 검토가 필요합니다. 만약 이러한 과정을 무시하고서라도 자격시험 도입을 기어코 강행하겠다고 해도 사회복지 현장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사항은 반드시 고려되어야 합니다. 첫 번째, 공급 축소는 자격시험 도입보다는 전공제 또는 인증제 도입이 효과적입니다.
위에서 언급한 것처럼 자격시험을 도입할 경우 공급 축소는 가능하나 불합격한 응시자들의 취업이 봉쇄됩니다. 그러므로 간호학과나 유아교육과처럼 전공제를 도입하여 사회복지학과 출신들만 시험 응시 자격을 부여하고 또한 입학 정원을 규제하는 것이 공급 축소에 훨씬 효과적입니다. 실천 현장의 요구사항은 자격시험 제도를 통해 검증 가능한 전공기초 이론이 아닌 사회복지 마인드, 실천 역량입니다. 이는 사지선다형 시험으로는 검증 불가능하며 인증제 도입을 통해 학생들의 전체 교육과정의 숙지 정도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함으로 구현 가능합니다. 두 번째 고려사항으로는 청년층 감소에 따른 향후 예상되는 사회복지 인력 수요 불균형에 대처하기 위해서는 분야별 전문성 분류를 전제로 한 선별적 자격시험 제도 도입이 필요합니다. 사회복지 분야는 전문성을 요하는 분야가 있는 반면 노인 돌봄 업무처럼 전문성보다는 사회복지 마인드와 직업윤리가 더욱 강조되는 분야도 있습니다. 분야별 전문성 평가를 통하여 전문성이 요망되는 분야는 시험 제도를 도입하여 시험에 합격한 자에게만 취업 기회를 제공하면 됩니다. 그리고 1급, 2급의 차이가 무의미하고 또한 전문성은 실천 경험이 전제가 되어야 하는 만큼 1급과 2급을 통합하고 시험 응시 자격은 현장 경험이 있는 사회복지학과 졸업자로 제한해야 합니다. 전문성 평가를 통해 고도의 전문성보다는 사회복지 마인드와 직업윤리가 중요시되는 분야의 취업은 자격소지 유무에 관계없이 사회복지학과 졸업자에게 개방되어야 합니다. 오늘은 한국전문대학 사회복지교육협의회의 입장에서 밝힌 사회복지사 2급 국가시험 반대 입장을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회복지사 2급 국가시험 도입에 대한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효과적인 사회복지사 자격제도를 만드는 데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주변 분들에게도 많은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행복드림 윤춘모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